요단강 동편에도 왕국의 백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의 기록에 따르면은 다윗을 유다의 왕일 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체 모든 지파의 통합왕국의 왕으로 세울 때에 요단 동편에는 두 지파 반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 두 지파 반의 병력을 세니까 15만 명이나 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단강 동편에도 많은 왕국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단 동편으로 피신을 갔을 때에 그에게 합류했던 백성들이 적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 이 성읍을 기록하지 않았는데 우리 10,000명보다 왕이 더 귀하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으로 봐서 정말 10,000명일지 더 그거보다 더 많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수의 군대를 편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 왕은 이제 군대 장관 요압, 아비새, 그리고 갓 사람 잇대를 지휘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자기 측에 선 백성들을 3군으로 편성했습니다. 각 군대 천부장, 백부장들을 세웠습니다. 천부장은 부하가 1000명이라는 얘기니까 오늘날의 대대나 연대 혹은 여단장급 이렇게 됩니다. 백부장은 100명이니까 중대장급 이런 정도입니다. 자, 이때 다윗 왕도 나도 반드시 참전하겠다 합니다. 그러자 지휘관들 온 백성들이 극구 만류합니다. 왕은 저희 병사 1만 명보다 중요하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만일 전세가 불리해져서 군사들이 흩어지게 되면 적들은 만사를 제쳐놓고 사람들을 쫓지 않고 왕만을 추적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왕은 참석하지 않도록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러면 알겠다고 합니다. 이제 결전의 시간이 닥쳤습니다. 병사들을 1000명, 100명 단위로 진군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다윗 왕 측의 전열이 제대로 갖춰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다윗 왕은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당부합니다. 제발 이 어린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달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목숨만은 살려두고 꼭 생포하라, 죽이지 마라, 이런 의미죠. 자, 이제 다윗 왕 측은 공세적인 입장이 되었습니다. 에브라임 수풀이라는 곳에서 충돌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지역은 우리가 대략 지도를 보면 사해바다 옆쪽 요단강 서편은 유다 왕국 지파의 땅입니다. 그 위에 조그만 땅은 베냐민 지파의 땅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인구가 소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사마리아까지 포함한 그곳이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고 대표적으로 부릅니다. 왜냐하면 제일 강성한 지파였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 요단강 서편 거기가 이제 에브라임이잖아요. 근데 여기 에브라임 수풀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요단강 동편인 것 같은데 요단강 서편을 이야기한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학자들의 도움을 받아보니까요, 에브라임 수풀은 요단강 서편 에브라임 그 영토가 아니라 요단강 동편에서도 하도 힘이 센 지파니까 여기도 우리 땅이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에브라임 수풀이라고 명칭을 붙였다는 겁니다. 아, 예, 이런 설명을 들으니까 좀 이해가 되죠. 아무튼 아직 요단강 동편에서 전쟁이 지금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다윗 측의 승전으로 기울어 버렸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자는 다윗이라는 얘기죠. 악하게 지금 행하고 악심을 품고 행하고 있는 압살롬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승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왕이 되도록 축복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다윗 왕에게는 너의 왕국은 영원하리라. 하나님의 언약이 그것이잖아요. 자, 그런 언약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 왕 편에 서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 측이 이긴 것이 그 증거입니다. 사무엘하 7장의 언약을 대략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제가 그 중에 한 항목을 찾아보니까요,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이런 언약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이 지켜지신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처럼 변함이 없습니다. 인간이 배반하는 거지 하나님은 배반하지 않으십니다. 배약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신약 성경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한 가지 사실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전황은 다윗 측의 승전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상대 측의 전사자가 2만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에브라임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맞아 죽은 자보다 많다고 기록합니다. 자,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쟁이니까 다 칼에 맞아 죽는 거지 칼에 안 맞아 죽은 사람도 있다는 얘기인가? 그렇죠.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 지형은 이제 사막 광야의 험한 지형인 겁니다. 평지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리적 환경이 거친 상황 속에서 압살롬이 끌고 온 대군은 거기서 이 말하자면 좁거나 절벽이 있거나 뭐 계곡이 있거나 이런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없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가령 전쟁을 하다 보면은 막 밀고 들어갔다가도 좀 뒤로 막 후퇴해야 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상상하기를요, 엄청난 대군이 후퇴하는 상황에서 후미에 만약에 이 거친 환경에서 절벽이 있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막 밀려나다가 뒤에 있는 사람들은 다 절벽으로 떨어져 죽게 되는 것이죠. 칼에 맞지 않더라도요. 에브라임 수풀에서 칼에 맞아 죽은 자보다 이런 상황에서 죽은 자가 더 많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복잡한 이 지리적인 상황이 압살롬의 군대에게 대단히 불리하게 작용했음을 추정하게 됩니다. 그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 복잡한 전장에서 압살롬이 홀로 남았습니다. 다윗의 군사들과 정면으로 마주쳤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호를 단신 도망가야죠. 쫓겨납니다. 노새를 타고 도주했다고 기록하죠. 자, 그러다가 대단히 흥미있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큰 상수리 나무가지에 그의 머리카락이 걸립니다. 앞에 앞에 내용을 보면은 그의 머리카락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스라엘 전역에 소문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또 머리카락을 자르는 행사까지 하나 봐요. 그래서 그걸 근수에 재니까 상당히 근수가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의 그 준수한 외모의 상징은 이 머리칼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자기의 자랑거리인 이 머리카락으로 말미암아 상수리나무에 걸려서 지금 몸이 대롱대롱 달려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상당한 시간이 흘렸어도 압살롬은 그 자리에 그대로 대책 없이 매달려 있어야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다윗의 명령이 이미 있었습니다. 병사들은 그것을 기억하고 압살롬을 함부로 해치지 못했습니다. 전령이 이 사실을 요압 장군에게 전했습니다. 그는 노발대발했습니다. 그를 제거할 이 좋은 기회를 왜 날렸느냐고 하면서 목을 가져왔다면 내가 은 10냥이라도 너에게 줘서 포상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즉시 그 길로 압살롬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는 창 셋을 들고 가서 즉시 그의 심장을 찔러버립니다. 그리고 뒤따른 10명의 병사들이 압살롬을 쳐 죽입니다. 다른 병사들은 다윗 왕의 엄명이 있었다면서 은 1000개를 주셨을지라도 결코 나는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요압이 대단히 고집스러운 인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자기 생각으로 쩔어 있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아가 얼마나 강했던지 다윗 왕의 엄한 명령이 있었음에도 그것을 정면으로 지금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이 아니죠. 이전에도 그랬었습니다. 자기 주군의 명령을 무시할 정도로 자기 고집이 센 사람입니다. 권위를 존중하지 않는 자는 어떠한 모임과 단체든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킵니다. 문제의 소지를 가집니다. 그는 결국 시세의 흐름을 타지 못합니다. 나중에 차기 왕이 되는 솔로몬 편에 서지 않고 사남 아도니야 편에 섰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그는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편에 서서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분별력이 옳게 수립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에 불가능한 심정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영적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아가 강한 사람은 이것에 꽉 붙들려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수 없는 부드러운 사람이 못 되는 겁니다. 그런 겸손이 불가능한 사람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니까 강한 자기의 자아를 내세우는 모습, 악순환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니까 자기 그 자아가 강하죠. 자아가 강하니까 겸손이 불가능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예수님의 겸손을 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자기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자기를 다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100% 수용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가시자는 것이 이런 측면이죠. 그는 권위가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요압의 영성은 해로운 영성입니다. 하나님의 연단이 그를 쓰시고자 하면 따를 수밖에 없는 성품입니다. 그를 깨부셔야 하나님은 그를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를 쓸 수 없습니다. 이 연단이 되지 않고 너무나 자아가 강해서 하나님의 그 다루심이 그에게 이제 먹혀 들어가지 않으면, 이 상태가 계속되면 하나님은 그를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의 자아가 강한 거예요. 그럼 유기 상태로 넘어갑니다. 그냥 내버려 둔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포기하시는 상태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지 않는 사람으로 제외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신앙이 성장했어도 거기서 이제 멈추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신앙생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제 신앙생활을 하겠죠. 그렇지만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무섭고도 중요한 영적인 원리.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기도하듯이 예수님의 겸손을 쫓아 행한다. 그것이 나에게 현실화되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받아야 그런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영적 성장에서 그렇구나, 이것은 반드시 거치는 단계구나. 이 단계를 통과하지 못한 사람은 거기서 멈춰버려요. 예를 들면 이제 그 상황에서 더 이상 하나님 말씀 들리지 않아서 영적 귀머거리로 끝나는 겁니다. 그 수준까지밖에 이제 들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압살롬과 요압은 반면 교사의 대상들입니다. 자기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들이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일에도 거론했었던 이 예수 기도, 무슨 기도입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이 나의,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어야 할 이유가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야 되겠습니다. 나의 마음과 머리를 조아리며 땅바닥까지 우리를 낮춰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겨주시라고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를 압니다. 알게 하십니다. 마땅히 취할 마음의 자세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는 그분의 자비하심만을 필요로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